네, 안녕하세요. 저는 싱어게인 삼십칠 호 가수 태호입니다. 네, 제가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 유튜브 커버곡 중 가장 자신 있는 곡 한 소절. 뭐가 있을까요? 유튜브. 네네네. 가사가, <laughs> 가사가, 네, 네. 제가 안 한 지가 꽤 오래돼가지고. 네. 폰서트로 할까요? 네. 아, 둘, 셋. 이건 세상에서 제일 비싼 단독 공연. 가수는 나고 관객은 너 하나. 화려한 막이 이제 곧 올라가기 전에 그저 몇 가지만 주의해줘요. 네, 이 정도? <laughs> 하나 더. 아, 어머님이 누구니 댄스 <laughs> 짧게. 어머니, 어머님이 누구니? 네, 어머님이 누구니 어떻게? 어머니! 그 네, 감사합니다. <laughs> 뽑기 보너스로. 자, 아, 사랑사랑사랑 랩 한 소절. 오늘 노래하고 랩하고 춤추고 다, 다 하네요. 제가 랩을 사실 래퍼가 아니거든요. 근데 그, 그 사랑사랑사랑 할 때는 뭔가 랩이 필요할 것 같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 랩이 기억이 또 안 나요. <laughs> 제가 순간 기억력이 안 좋아가지고. 네. <laughs> 네. One, two, three. Oh baby, don't you know we gotta be alone? We got something, we are baby, we are love. Oh baby, don't you know we gotta be alone? Oh, we gotta be alone. To the left, to the right. You're my love, my life, my beginning is you. Oh baby, don't you know we gotta be alone? Make some noise.
네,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제 이야기를 좀 들려드렸고 이렇게 재밌는 뽑기도 하고 게임도 해서 네, 너무 재밌는 시간이었고요. 앞으로도 삼십칠 호 가수 네, 태호의 어, 활발한 음악 활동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여러분들께 좋은 음악, 멋진 무대로 감동, 희망을 드릴 수 있는 그런 가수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